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의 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9장 22절 26절을 통해서 맹렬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대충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강력하게 불같이 바람같이 심히 맹렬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오순절도 아니겠죠. 불같이 바람같이 강력하게 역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고 그랬습니다. 예. 이러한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과 아주 엄청난 전지전능한 능력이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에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이제 일곱 번째 재앙이 우박이 떨어지는데 우박만 떨어진 게 아니야. 불도 떨어지고 우레도 터지고 막 역사가 그냥 강력하게 일어나서 완전히 애굽 땅을 초토화시켜 버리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모세에게 자세하게 자세하게 자상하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인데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옆에서 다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셔요. 어떻게 하라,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세밀하게 가르쳐 주시고, 이 성경에서 가장 세밀하게 가르쳐 주신 것은 모세에게 있죠. 성막을 짓는 것을 자세하게 치수가 뭐 재료를 뭐를 써라, 어떻게 만들어. 이야, 하나님 엄청 세밀하시죠? 아, 뭐 그 정도 아니죠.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니까 오차가 하나도 없는 거야. 0.1mm도 오차가 없는 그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모세에게 자세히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laughs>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서 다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예, 그래서 손을 들어라. 그래가지고 우박이 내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모세가 순종했어요. 23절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근데 여기서는 손을 들라고 하는데 지팡이를 들었어요. 예, 이 모세에게는요, 손하고 지팡이가 딱 한 몸이야. 그건 뭐냐? 나와 믿음이 한 몸이야. 예, 지팡이를 든다. 여기서 딱 지팡이를 든다. 이거 지팡이를 딱 들었다. 이게 뭐예요? 믿음을 하는 거야. 내가 믿음으로 드는 거예요. 손을 들었을 때 아직까지는 이 지팡이를 놓으면서도 나는 믿음으로 손을 든다고 아직 그러지 못했나 봐요. 아직 습관이 아직 안 돼가지고 지팡이 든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을 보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대로 되기 때문에 이 지팡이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린 거예요. 지팡이를 들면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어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린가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다. 심히 맹렬하게 강력하게. 우리 하나님은 뜨겁든지 차갑든지 아주 미지근한 거 딱 싫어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우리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너는 나중에 대장부가 되라. 하나님 완전한 진짜 사나이, 진짜 하나님의 영광 각이 딱 나오는 사람, 아우라가 확실한 사람, 예, 캐릭터 확실한 사람, 그런 사람 되길 원하는 거죠. 심히 맹렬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끝장을 내버리는 거야. 뭐든지 확 그냥 끝장을 내버리게. 근데 여기서 보세요. 심히 맹렬하게 말 앞에 그러자면 여호와께서 우박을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신다. 땅에 달리게 하는 거예요. 그냥 쭉 내리는 게 아니라 땅으로 그냥 손사가지고 확 내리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평상시에 공중을 날 때 시속 100km로 나는데 먹이 사냥을 할 때는 300km로 내리 꽂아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냥 보슬보슬 비가 내린다든지 눈이 펄펄 내리는 게 아니라 강력하게 땅을 향해서 막 고속으로 달리게 하시는 그 심히 맹렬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말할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다. 그와 같은 일이 없었다. 그래도 이와 똑같은 것이 말이죠. 9장에 18절에도 보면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다. 그와 같은 일이 없다는 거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정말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온 천지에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4절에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게 알게 하리라. 결국은 뭐냐면 이와 같은 일이 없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같은 분이 온 천에 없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이 말이죠. 여러분과 다 같이 딱 하나의 온 인류 역사에 여러분과 딱 하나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렇죠. 하나님이 하신 것. 온 천에 이와 같은 사건이 없다. 우박이 그냥 불같이 막 우박이 내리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그 우레소리가 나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딱 하나인데 여러분도 나고 나도 딱 하나죠. 하나님이 온 천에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는 것을 오늘도 보여주는 인생을 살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여기 기가 막힌 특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고센 땅 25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우박이 없었더라 이것입니다. 고센 땅을 주님 탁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박이 떨어지고 불이 떨어지고 막 우레소리가 나고 다른 사람 막 곡소리가 나는데 하나님이 고센 땅을 딱 보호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대한민국을 보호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휴전선 땅 밑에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하셔 번쩍번쩍 번성하는 번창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영광이 보였어요. 위에는 캄캄합니다. 공산주의 세력 주사파 좋다고 정말 정신 나간 사람들, 그래서 거기에 그냥 그래가지고 저주를 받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몰라. 그래서 남쪽에서도 주사파를 좋다는 사람이 있으니 정말 정신 나간 사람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있죠. 이 휴전선을 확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영광이 북한으로 쫙 올라와서 우리 2500만 동포들을 살리는 역사가 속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심히 강력하게 맹렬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심히 맹렬하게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고 싶어하시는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 불같은 하나님의 전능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 크고 놀라운 기적 역사, 이와 같은 일을 없는 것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